한 여자가 국제 요리 대회에 참가했는데 재료를 확인하는 순간 누군가가 그녀의 재료를 바꿔치기 했다는 걸 알았습니다. 이를 본 여자와 파트너는 완전히 멘붕이 왔지만 라이벌 눈에서 만족스러운 표정을 발견했죠. 그때 여자는 대회장에 도착했을 때 라이벌이 자신의 재료를 보자며 다가왔던 순간을 떠올렸고 그 틈에 여자의 요리 재료를 시금치 한 묶음으로 바꿔치기 한 것이었습니다. 문제는 여자가 시금치로 요리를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는 것이었죠. 바로 그때 여자는 어머니의 시금치 샐러드 레시피를 떠올렸고 일단 시금치부터 삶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긴장한 나머지 너무 오래 삶아버려 식감이 완전히 망가져버렸죠. 결국 요리를 완성하지 못한 채 일 라운드가 끝나버렸습니다. 일 라운드 심사가 시작되었는데 여자는 라이벌에게 왜 내 재료를 바꿨냐고 물었고 라이벌은 여자를 향해 넌 공심채를 만들 자격이 없다면서 시금치 요리도 못하냐며 무시했죠. 얼마 후 심사 결과가 나왔고 심사위원은 여자에게 요리를 완성하지 못해 영 점을 주었습니다. 여자는 빡쳤지만 설상가상으로 라이벌이 비웃기까지 해서 더 열받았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죠. 그렇게 여자는 새로운 요리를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. 얼마 지나지 않아 이 라운드가 시작됐고 이번 라운드의 테마는 악마의 고추였습니다. 각 참가자들에게는 고추 한 개씩이 주어졌죠. 여자는 패배의 복수를 하기로 마음먹었고 요리에 고추를 넣어 끓이기 시작했습니다. 이를 본 진행자는 깜놀했지만 여자는 다른 사람들은 신경도 안 쓰고 자신의 요리에만 집중했죠. 시간이 다 되자 여자는 요리를 완성했고 심사위원들이 맛을 보더니 극찬을 쏟아냈습니다. 알고 보니 여자는 고추를 끓일 때 나오는 증기를 영리하게 활용해서 너무 맵지 않으면서도 풍미를 살린 것이었죠. 이 똑똑한 방법 덕분에 여자는 대회에서 우승했고 라이벌은 고추 증기가 자신의 요리로 들어가 너무 매워져 버려서 탈락했습니다. 그렇게 여자는 마침내 복수에 성공했죠. 여자는 라이벌에게 고추 요리로 매운맛을 보여줬네요.